엑스포츠뉴스 대전, 조은혜 기자, 넥센 히어로즈가 한화 이글스 상대로 대승을 거두면서 전날 패배를 서력했다. 넥센은 십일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 파크에서 열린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한화와의 시즌 십삼 차전 경기에서 이십이에서 팔로 대승을 거뒀다. 전날 일에서 사 역전패를 당했던 넥센은 이날 승리로 시즌 전적 사십육 승 사십오 패를 만들고 이 연패를 끊었다. 반면 한화는 이 연승이 끊기며 오십일 승 삼십칠 패가 됐다. 이날 경기로 넥센이 전반기 오 위, 한화가 전반기 이 위를 확정했다. 이날 선발 최원태는 육 이닝 무사 사구 팔 피안타 사 탈삼진 사 실점 삼 자책점을 기록하면서 시즌 십일 승을 올렸다. 최 원태에 이어 윤영삼이 마운드를 이어받았다. 타선에서는 고종욱과 임병욱, 김하성, 박병호, 초이스까지 다섯 명이 육 홈런 포함 장단 십오 안타 십이 사사구 가 나오면서 이십이 득점으로 넥센 한 경기 최다 득점 신기록을 세웠다. 넥센 이 한 경기에서 이십 득점 이상을 기록한 것은 이날이 최초다. 유독 넥센의 약한 모습을 보였던 샘슨은 이날도 삼과 삼분의 일 이닝 구 실점, 칠 자책점으로 무너지며 전반기 십 승 수확에 실패했다. 타선에서는 넥센과 같은 십오 안타가 나왔으나 너무 늦게 발동이 걸렸고 이날 마운드가 버텨주지 못했다. 넥센이 홈런으로 먼저 삼 점을 뽑아냈다. 고종욱이 샘슨의 직구를 받아쳐 솔로 홈런을 뽑아냈고 김민성 볼넷 뒤 임병욱의 투런 홈런이 터지면서 넥센이 삼 영 리드를 잡았다. 삼 회에는 이 루타로 나간 김규민이 땅볼 뒤 나온 상대 포수의 패스트볼로 득점에 성공, 사에서 영으로 점수를 벌렸다. 올스타전 시원한 아치, 이대호 호잉, 홈런 레이스 결승 맞대결 사 회에는 무려 구 점 이 나오면서 넥센이 십삼에서 영을 만들었다. 초이스의 이 루타와 주효상의 볼넷 후 김혜성 타석에서 일 루수 실책이 나오면서 일 사 주자 만루, 김규민의 적시타에 주자 두 명이 들어왔다. 그리고 계속된 일 위 루 찬스에서 김하성 위 스리런이 터지면서 구에서 영, 이어 샘슨이 내려가고 장민재가 마운드에 올라 왔으나 넥센의 화력은 쉽게 진화되지 않았다. 박병호 안타와 고종욱 볼넷 뒤 김민성과 초이스, 임병욱의 연속 안타가 나오면서 넥센이 사 점을 더 추가하고 십삼에서 영을 마크했다. 한화는 사 회와 오 회 점수를 만회했다. 사 회 선. 두 김혜성이 상대 실책으로 출루의 김태균과 이성열의 연속 안타에 홈을 밟았다. 계속된 일 위 루에서는 하주석의 적시 이 루타가 터지면서 대주자 정은 원이 홈을 밟았다. 점수는 이에서 십삼, 넥센은 오 회 초 김하성의 삼 루타와 고 종욱의 희생플라이를 묶어 한 점을 더 냈고 한화는 오 회 말 강경학과 김회 성, 정은원의 안타로 두 점을 뽑아내고 사에서 십사를 만들었다. 그러나 넥센 은투수가 김경태로 바뀐 육 회 초 볼넷으로 출루한 초이스가 임병욱과 주효상 위 땅볼의 진로의 상대 폭투에 홈인하면서 십오에서 사로 달아났다. 회에는 박병호와 초이스의 이 점 홈런이 터지면서 점수는 십구에서 사, 십오 점 차까지 벌어졌다. 끝이 아니었다. 구 회 임병욱의 스리런이 나오면서 넥센이 이십 점 고지를 넘어 이십이에서 사를 만들었다. 한화는 구 회 말 강경학의 볼넷과 장진혁의 이 루타, 정은원과 하주석, 최진행의 안타로 점수를 추가했으나 이미 벌 어질 대로 벌어진 점수의 넥센의 대승으로 경기가 종료됐다. 이유엔에이치더블유이 골뱅이 엑스피 오알티에스엔이더블유에스 닷컴 사진는 대전, 김한준 기자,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스래빗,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